오늘은 놀러 가는 날, 노는 날이 아닙니다. Yeah, heute ist, um, tag, wo man, uh, 에, 오늘 본문에 본 오순절 날이 이르기 위 저희가 다한 곳에 모였다고 말씀해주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에루살렘 정변에 20만명에서 30만명 이 오순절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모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에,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다리며 에, 15절 말씀에 보면 120명이 에, 함께 모여서 에, 주의 약속을 기다리며 기도하면서 그들이 에, 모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신 후에 10일 동안 1장 14절에 오면 그들이 120명 무리들이 마음을 바이하여 기도하면서 10일 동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10 Tage davor ich i m g e b e t e ä m ja d e s f i n g s e n das g e m e i n s c h a l i c e s g e i s t s äh vorbereiten. u d u s a m e n ich wünsche wirklich dass ä m heutigen Tag Die Bonnefer Gemeinde und die Ziergemeinde die gemeinsam Gottesdienst nicht einfach als Event feiert, 교회, sondern nach dem Wort des Herrn, dass die Bonnefer Gemeinde und die Ziergemeinde eine betende, uh, im Gebet vorbereitende Gemeinde sind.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그 권능이 바로 이 120명 우리에 임하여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예, um, um, ja, um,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마이 교회다운 교회 하나님의 주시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120명 우리에 기도하는 이 자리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바로 현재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앞으로의 미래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120명 우리에 이만 그 하나님의 성령이 그 뒤에 있는 모든 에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사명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이 임하여 바로 이들을 하나님과 교통할 수있듯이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의 영이 떠나간 그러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바로 이사명을 바로 ja und diese um, diese Aufgabe diesen Lebensweg zu gehen befähigt um, yeah, der, der Geist Gottes uns um, und, um, ja, und die Kirche um, diese Aufgabe zu bewältigen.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바로 오늘 이 오순절날 다시 한번 우리가 연합 예배를 드리면서 다짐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0을 함께 0 0나갈수 있는 0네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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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나와 함께 잠깐 기도하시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오늘 목교회와 그리고 시온 제자를 보여주시고 함께 성령 강결 예배드리심을 감사하며 이 성령 강결 통하여 주의 사명과 그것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면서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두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과 잡아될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Lass uns beten und äh, wirklich äh, dankbar sein, dass wir heute zusammen diesen Gottesdienst feiern dürfen können und dass wir diesen Auftrag wirklich in unserem Herzen eingravieren in diesem Lass uns beten.